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헌차를 새 차처럼 만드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입니다. 아, 오늘은 닛산의 쥬크, 쥬크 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닛산 쥬크가 <laughs> 요 라이트가 요 특이합니다. 아, 네, 요렇게 생겼어요. 차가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쥬크. 네, 이 쥬크 차가 어, 주행 시동이 꺼지려고 그러고 출력도 잘 안 나고, 아, 그렇게 부조 현상이 나타나고, 보통 이제 그러면은 점화 플러그 코일이 나갔겠구나 생각하기 쉽죠. 근데 진단을 해보니까 그게 아닙니다. 점화 플러그 코일이 아니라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냐? MAP 센서, MAP 센서, 어, airflow 센서, 에이티에프와 MAP, MAP 센서. <laughs> 네. 이 두 가지 이제 에, 정비를 하게 되었고요. 어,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잡았느냐? 수리해서 고쳤어요. <laughs> 어, 부품해서 뭐 살려면은 또 시간이 갈 것 같고, 그래서 한번, 어, 고쳐지는 대로 한번 고쳐보자. 아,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방금 인천교로 이제 시운전을 갔다 왔는데, 아, 오르막을 잘 칩니다. 아, 이제 뒤에 오는 차들, 어, 같이 가던 차들, 어, 에? 그, 전부 다 뒤로 아주 이렇게 <laughs> 떨어뜨리고, 네, 그렇게 왔습니다. 몇 킬로인지는 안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주 출력도 좋아지고, 어, 완벽하게 고쳐졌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이 쥬크 차량인데, 에, 쥬크 차량, 뭐 위에 엔진 위에 호스 파이프 뭐, 이, 아유, 네. 아, 잡다하게 지나갑니다. 아, 복잡합니다. 빽빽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뭐냐? 여기에 보면요, 여기 보면 이제 터보에서 나오는, 어, MAP 센서, 부스트, 부스트 센서, MAP 센서. 자, 요, 이 MAP 센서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 에어 클리너가 있어요. 에어 클리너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에이티에프, 어, 그러니까 그 airflow 센서인데, airflow 센서에는 여기 공기 흐름 양도 검출하지만 여기에서는 외기 온도에, 외기 공기에, 에, 외기의 온도도 같이 측정합니다. 그래서 요런 요런 데이터들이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와 어, 에이티에프와 그리고 MAP, MAP 센서에서 엠에이에프에스피에서 나오는 이 그 센서의 검출 이게 데이터가 이씨유에 들어가죠. 이씨유에 들어가서 연료량을 이제 얼마나 분사해야 될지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이 데이터가 안 좋으면 어, 들쭉날쭉 할 수도 있고 시동이 꺼지려고도 하고 뭐, 어, 떨림 현상도 오고 어, 부조 현상도 오고 어, 꼭 뭐 점화 플러그 코일 나간 것처럼 어, 그런 현상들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동도 꺼지려고 하고 뭐 출력도 잘 안 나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 에, MAP 센서하고 airflow 센서 어, 예, 두 가지를 했고요. 이거 보니까 배터리도 뭐 너무 오래돼 가지고 그래서 이제 배터리도 어, 새 걸로, 한국 걸로 <laughs> 아, 아틀란스가 뭐 그, 그거를 가, 채워졌는데, 에, 한국 배터리로 어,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어, 그렇게 이제 에, 장착을 했습니다. 아, 시운전 해보니까 아주 잘 나가서 어, 만족하고 어, 이렇게 해서 출고를 시켜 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 어, 좋아요 구독도 좀 눌러 주십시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입니다. 어디쯤 위치하고 있느냐 하면요, 어, 간석 자동차 매매단지, 예, 이 건물이 이 건물 전체입니다. 바로 옆집입니다. 아, 그리고 저기 간석 홈플러스가 저기 보이네요. 홈플러스 간석 자동차 매매단지 옆집. <laughs> 하하, 네네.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